음,
왜 이렇게 조그매?
얼굴이 흘렁거려.
이게 황달이구나. 얼굴이 빨개졌어. 음,
자는 건가?
멋있는 선글라스 낀 것 같네.
어, 아, 아니, 아, 웃는다.
웃어 웃어.
자두야. 깨네.
선글라스 꼈어, 선글라스.
코 이쁜데?
음.
왜 이렇게 조그만 거야?
<laughs>
자두 안녕.
진짜 입술이 너무 귀엽지 않아?
안대를 왜 이렇게 귀엽게 썼어? <laughs>
근데 반달구가 여기 일본이라서 반대쪽.
어, 배야.
그리고 여기는 너무
엄마가 온 거 아나?
진짜 너무
많이 액션하네.
자두 안녕.
코 벌렁벌렁, 코 벌렁벌렁.
콧구멍도.
너무 진짜
네, 실물이 더 자세히 보인다, 진짜.
음,
영상이랑 차원이 달라.
누구를 닮았어?
머리카락 엄청 많다.
음.
어,
어,
어, 어, 꺽.
어, 혀.
에, 혀가 귀여워.
혀 보인다, 혀.
만두 같아.
왜 이렇게 많이 움직여, 오늘?
그러니까. 어,
어,
아니 선글라스 너무 웃기다고.
응.
<laughs> 선글라스 빵꾸가 하나씩 나가지고 눈 같아.
어, 그러니까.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.
입술을 아주 그냥 오밀조밀.
왜 그러지? 입술이 내려갔어.
얼굴이 빨개져가지고.
깨는 거 보고 싶어.
태어날 때 눈 보겠네. <laughs>
그러게. 야,
귀가 왜 이렇게 무섭지? 그치?
뭐 말을 하려고 하는 거야? 입술이 열지.
응. 끊임없이 움직이는 입술.
음.
남자가 근데 진짜 점점 뽀송뽀송해져.
머리가 촉촉해, 머리카락이.
그러게.
음. 땀났나?
진짜.